안녕하세요. 제가 오늘 시험기간 브이로그를 찍어보려고 하는데요. 지금 시험기간이거든요. 중간고사 기간. 근데 저는 필기로 보는 시험이 많이 없고 발표랑 대체과제 이런 게 좀 있어가지고 네, 그렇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말 왜 이렇게 못하지? 아무튼 네. 아, 이게 브이로그가 쉬운 게 아니구나. 오랜만에 카페에 가서 공부를 하려고 하는데 화장이 좀 마음에 안 들어가지고 그래서 화장을 조금만 고치고 가려고 합니다. 네, 그렇습니다. <coughs> 아, 죄송해요. 감기에 걸려가지고 뭔가 약간 겟잇뷰티 같네. 좋아. 아니, 사실 좀 오늘 좀 뭔가 무기력하고 우울한 거예요. 그래서 수업 끝나고 원래 바로 카페를 가려 했는데 방에 와서 좀 누워있다가 안 되겠다, 뭐라도 해야겠다 싶어서 화장을 하고 카페를 가려고 합니다. 뭔가 무기력하면 뭐라도 해보세요. 그게 답인 것 같아요. 휴, 힘들군. 사람이 몇 명 있거든요, 사실. 제 공간 말고 좀 저쪽에 있는데 좀 부끄러워요. 제가 일단 프로필 사진 이렇게 편집을 하고 있고요. 네, 그렇습니다. 카페 아무도 없습니다. 아까 있던 분들이 나갔어요. 하루 종일 사람 얼굴 보고 있으려니까 너무 힘들고. 일본어 공부 언제 하지?
하잉. 동방에 왔습니다. 저희 동방 이렇게 생겼어요. 소나기 동방입니다. 영화를 제작하고 <laughs> 영화 감상하는 동아리예요. 여기서 이렇게 볼 수 있답니다. 집에 왔는데 아니 목이 물린 데가 지금 띵띵 부었는데 진짜 엄청 빨개지고 엄청 지금 띵띵 부었어요. 지금 보면은 부었죠 지금. 아, 어떡해. 아, 안녕하세요. 제가 지금 알바 끝나고 왔는데요. 뭘 만들려고 하냐면 카스테라를 이용해서 케이크 같은 걸 만들 겁니다. 이게 맞나? 오, 대박. 지금 녹고 있어. 예쁜데? 완전 코딱지만한 짤주머니가 완성됐습니다. 오, 신기하다. 이런 거 처음 해봐가지고. <laughs> 완전 마음에 든다 지금. 안녕하세요. 여러분, 제가 흑발을 했습니다. 어떤가요? 괜찮?